우리는 살아오면서 수많은 순간들을 견디며 살아왔다. 학업을 위해, 생계를 위해, 혹은 인간관계를 위해 참아왔고 그중 일부는 우리에게 보상으로 돌아온다. 하지만 어떤 인내는 끝내 보상도 없이 그저 당신을 지치게만 만들었다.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 나는 지금 잘 참고 있는 걸까? 아니면 그저 버티고만 있는 걸까? 인내는 분명 필요하다. 충동을 억제하고 순간의 감정을 다스리며 장기적인 가치를 바라보게 해주니까. 하지만 모든 인내가 옳은 건 아니다. 누군가의 무책임함을 묵묵히 견디거나 나를 갉아먹는 관계에 스스로를 가두는 것도 인내라 부를 수 있을까? 어떤 인내는 우리를 성장시키지만 또 어떤 인내는 우리를 천천히 무너뜨린다. 희망을 품고 버티는 것과 희망 없이 매달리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다. 그래서 중요한 건 구분이다. 참아야 할 때와 놓아야 할 때를 아는 것. 그 기준을 모른 채 무작정 버티는 건 용기가 아니라 소모일 수 있다. 그 기준을 함께 찾아보자. 지금 이 순간 나에게 필요한 건 인내일까? 아니면 이별일까? 이 질문 앞에서 흔들리는 당신에게 참는 것도 놓는 것도 결국은 자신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라는 사실을 전하고 싶다. 누군가를 향한 분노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오를 때 그 즉시 쏟아내는 말 한마디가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모를 때 우리는 비로소 인내심의 가치를 배운다. 감정은 순간이지만 그로 인한 결과는 오래 남는다. 그래서 인내는 때때로 침묵의 미덕이고 기다림의 지혜가 된다. 특히 관계 속에서 오해가 쌓이고 갈등이 발생했을 때 무작정 끊어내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는 태도, 그게 진짜 어른의 인내다. 또한 인내는 성장의 과정에서 빛을 발한다. 무언가를 배우고 익히는 과정에서 처음부터 능숙한 사람은 없다. 어설픔을 견디고 늘지 않는 실력을 참아내는 사람만이 어느 순간 돌파구를 만나게 된다. 실패를 거듭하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시도하는 반복, 그것이 실패라는 단어를 시작으로 바꾸는 힘이다. 인내가 필요한 순간은 우리의 가치가 미래에 있다고 믿을 때다. 오늘은 힘들고 내일도 막막하지만 언젠가의 결실을 그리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그 여정에는 반드시 인내가 필요하다. 작가가 책상 앞에 몇 달씩 앉아있는 시간, 운동선수가 부상을 이겨내고 훈련을 반복하는 시간, 모두 다 고요한 인내로 이루어지는 노력들이다. 그들은 결과가 보장되지 않아도 계속한다. 왜냐하면 그 길의 끝에서 자신을 증명할 수 있다는 신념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진짜 인내는 단지 견디는 능력이 아니라 믿음을 잃지 않는 태도이기도 하다. 지금은 비록 보잘것없지만 나는 될 수 있다는 자기 확신. 그 믿음을 지켜내는 시간이 곧 인내의 시간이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 보이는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깊어지고 단단해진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그 마음이 결국 성공이라는 문을 연다.
그러나 인내가 때로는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족쇄가 되기도 한다. 아무리 참고 버티어도 상황이 달라지지 않고 오히려 내가 점점 초라해지고 있다면 그것은 인내가 아니라 자기 파괴일 수 있다. 누군가의 무책임함을 견디며 혹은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 곁에 머물며 무작정 참기만 한다면 그 인내는 자존감을 갉아먹는다. 때로는 그만두는 것이 오히려 더 용기 있는 선택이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그렇다. 노력해도 상대방의 태도가 바뀌지 않고 나 혼자만 애쓰고 있다면 그 관계는 이미 개선의 여지가 없는 것이다. 사랑이든 우정이든 존중 없는 관계에서의 인내는 무의미한 감정노동이다. 모든 걸 걸고 참았지만 돌아오는 게 고통뿐이라면 더 이상 이유를 붙여선 안 된다. 그건 끝난 관계이며 그때는 물러설 줄 알아야 한다. 또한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 곳에서의 인내는 정체된 삶을 만드는 원인이 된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곳, 자신의 가능성을 펼칠 공간이 없는 환경, 오히려 숨죽이고 억누르며 살아야 하는 구조 속에서의 인내는 미래를 위한 투자가 아니라 현재를 포기하는 습관이 된다. 우리는 종종 조금만 더 버티면 나아지겠지라는 말로 자신을 속이지만 이미 마음 한구석은 알고 있다. 이 길은 나의 길이 아니라는 것을. 이럴 때 필요한 건 인내심이 아니라 내려놓을 줄 아는 용기다. 내려놓는다고 해서 그게 실패가 되는 건 아니다. 때로는 멈추는 선택이 더 나은 방향을 위한 시작일 수 있다. 끝까지 붙잡고 있다고 해서 의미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나를 아프게 만드는 끈을 놓아야 비로소 새로운 문이 열린다. 놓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나를 구하는 결정이다. 사람들은 종종 인내와 포기를 감정적으로만 판단한다. 감정이 격해진 날, 충동적으로 그만두기도 하고 반대로 아무 감정도 느끼지 못할 정도로 무뎌진 상태에서도 여전히 참고 있기도 하다. 판단이 흐려질 땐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자. 나는 지금 무엇을 지키기 위해 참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 섰을 때 그 답이 명확하다면 인내할 가치가 있는 것이다. 하지만 그저 이도 저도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라는 대답이 나온다면 그건 이미 마음이 떠났다는 증거일 수 있다. 또 다른 질문은 이것이다. 이 인내 끝에 내가 얻고 싶은 결과는 분명한가? 결과가 불투명하더라도 나에게 의미가 있고 방향이 뚜렷하다면 그건 인내의 명분이 확실한 것이다. 하지만 그저 막연하게 언젠가는 이라는 기대만으로 버티고 있다면 그건 기대가 아니라 집착일 수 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지금 이 선택이 나를 발전시키는지 아닌지를 보면 된다. 어떤 인내는 자신을 더 성장하게 만들지만 어떤 인내는 자신을 작아지게 만든다. 참는다고 해서 무조건 성숙해지는 건 아니다. 스스로를 지우고 목소리를 잃고 감정까지 억눌러야 하는 인내라면 그것은 스스로를 해치는 선택일 수 있다. 반대로 비록 어렵고 고되더라도 자신이 원하는 삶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있다면 그건 붙잡을 만한 길이다. 마지막 질문은 지금 이 선택을 계속하면 나는 나답게 살 수 있는가? 그 대답이 아니오라면 그 인내는 내려놓아야 할 가능성이 크다. 인내와 포기의 경계는 때로 아주 흐릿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다. 무엇이 나를 살리고 있고 무엇이 나를 죽이고 있는지를. 그걸 외면하지 않는 것, 그게 바로 현명한 구분의 시작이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선다. 참을 것인가, 그만둘 것인가, 버틸 것인가, 놓아줄 것인가. 그 모든 순간은 말처럼 단순하지 않다. 정답은 없다. 다만 자신에게 솔직하기만 하면 된다. 무엇을 위해 참고 있는지, 지금의 고통이 미래의 나를 위한 투자인 것인지, 아니면 그저 습관처럼 버티고만 있는 것인지. 이 질문 앞에서 멈춰서는 일이야말로 가장 필요한 용기다. 인내는 미덕이지만 그 미덕은 나를 살릴 때에만 빛난다. 나를 해치면서까지 유지해야 할 관계나 환경은 없다. 세상이 아무리 참는 자가 이긴다고 말해도 때로는 놓는 사람이 진짜 이기는 것이다. 왜냐하면 놓음은 단념이 아니라 나를 향한 회복의 시작이기 때문이다. 중요한 건 상황이 아니라 내 마음이다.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것이 나를 지켜내는 선택이라면 옳다. 남들이 뭐라 하든 결과가 당장 보이지 않든 내가 나를 이해하고 있다는 사실만큼 든든한 건 없다. 인내의 끝에서 깨닫는 건 단순한 성취가 아니다. 나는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나에게 떳떳한가? 그 깊은 물음이다. 지금 이 순간 참을 것인가? 아니면 놓아줄 것인가? 그건 실패와 성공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얼마나 이해하고 존중하는가의 문제다. 그리고 그 중심엔 언제나 용기가 있다. 견디는 것도 떠나는 것도 결국은 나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가장 단단한 용기다.